전북의 관문, 군산항의 아파트 거래량이 지난 연말 저점을 기록한 뒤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고창 방문의 해를 맞아 고창군은 관광순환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북의 지역 소식 장은송 기자입니다.
국토교통부 통계 시스템을 보면 군산 지역 아파트 거래 건수는 지난해 3월 548건으로 최고치를 보인 뒤 지난해 12월에는 127건까지 줄었다가 지난달에는 231건으로 늘었습니다. 지역 부동산 중개업계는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재가동 등에 따른 인구 유입 영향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고금리 기조도 끝날 것이라는 전망 속에 조촌동에서 870여 가구 규모로 분양 중인 아파트 단지를 비롯한 신흥 주택 지역에는 수요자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가 재가동되고 최근에는 금리 인상 기조가 끝나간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견본주택을 찾는 방문객도 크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